화면으로 보여주면서.
산 있잖아요. 완전히 막 그거잖아요. 근데 산이 높으니까 순식간에 막 호우가 막 집중호우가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확 밀려오고 막.
준비되나? 왜?
빨리 와요.
빨리 빨리.
안녕하십니까. 저희 유람선을 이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올라가는 곳은 주위 경관을 잘 관람하시어 백제문화의 본고장인 부여의 기회가 되길 바라면서 먼저 승객 여러분이 선박운항 후 지켜주어야
네? 타야 돼. 안 그러면 거기서 어떡하려고 돌아와야 돼.
아니 거기서
30분 못 나오는데 뭐 앉아 고란사 있잖아.
남편에게 알려주지 않았던 것이 후회하기 때문입니다. 자기의 실수로 일어난 일이고 그 자살 아이를
660년.
660년 멸망이잖아. 백제 멸망이 660년대. 그러면 당나라에 얼마나 붙잡혀가 있었느냐.
의자왕은 가자마자 1년 만에 죽었어요.
1년 만에 갔다 와서
네.
왜 자살한 거야? 자살한 거야?
계속 있었어.
거기서?
네, 아들하고 아들이 무섭다 뭔가 그래.
아니 의자왕이 여기서 뛰어내려가
의자왕이 삼천 궁녀들이 뛰어내렸지. 궁녀들이 뛰어내리고 의자왕은 가가지고
거기 뭐 얼마나 그런 게 있는데, 어? 백발삼천장이란 말이 있어. 그러면은 이백이가 관직을 그만두고 내려와가지고 있을 때 수염이 하도 길고 하니까 백발, 이 백발이 3,000장 길이가 한 장이 3m야. 3,000장이나 어마어마하게 길었다라는 거를 그렇게 나타낸 거야. 근데 사람들이 해석을 3,000명이라고 근데 그러니까 그게 아니야. 3,000명이 아니야.
3,000명은 좀 미화된 거고, 예, 어느 정도
그럼 몇 명이 여기 다 있어도 3,000명이
예, 궁녀, 많은 궁녀가 좀 뛰어내렸겠지.
그렇지.
예, 그러니까 그러니까 역사적인 걸로 내려오는 거고.
많은이라는 그러니까 백발 3,000장, 예? 백발이 3,000장.
가지고 아니, 버스가 달려가지고 부여하고 또 물에 싹 들어와가지고 낙화암 돌고 그래.
배 아니야? 괜찮네.
그거.
괜찮네.
네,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.
자, 저기 우측 상단에 보이는 게 낙화암입니다. 낙화암. 삼천 궁녀들이 떨어져 사망을 한 낙화암.
많은 궁녀들이 많이 떨어져 자살을 했다.
학자이신 우암 송시열 선생께서 떨어질 낙자, 꽃 화자, 바위암자를 써서 낙화암이라고 이름을 짓고 친필로 쓰신 글씨가 또 성묘에 새겨져 있어요. 백제 여인들이 떨어지는 모습이 마치 꽃과 같이 떨어졌다 해서 떨어질 낙자, 꽃 화자를 썼다고 합니다. 네, 언덕 위에 또 기와집이 나오는데 이건 천년 고찰 고란사입니다. 고란사 하면 또 고란초가 유명하지요. 예, 전설에 의하면 한 잔을 드시면 천년이 젊어진다는 고란초 약수물이 있어요. 현재도 암벽에 고란초가 다소 자생을 하고 있고 바위에서 또 이슬처럼 맺어지는 물이 건강에 좋다고 널리 알려져 있어요.
여기서 떨어지면 잘하면 안 죽을 것 같은데.
예, 백제시대는 주로 왕들이 드시고 또 무병장수했다는 그런 설화도 있습니다.
물이 있어갖고 좀 충격을 완화시켜주고 이러면.
여러분들도 올라가셔서 꼭 한 잔씩 드시면 좋겠습니다. 잠시 후에 고란사 선착장에 이 선박을 거만시켜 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이곳에서 하선을 하셔서 부소산성에 입산을 하시오.
하게 떨어지면 또 수영을 못 해가지고.
고란사 낙화암을 관람하시고 내려오셔서 가실 때는 5시까지 마지막 배가 약 20분 간격으로 배는 운항하고 있으니까 5시까지 내려오세요. 마지막 배가 5시로 생각하시고
아, 마지막 배가 5시.
뭐 날씨도 더우고 낙화암은 경치를 보시고 고란사만 다녀오시는 게 조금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20분 간격으로 있다고?
참고하세요.
저 위에. 저기 있다가도 배 들어온 거 보고 내려왔다 했네.
어. 5시가 마지막 배라 그러니까요.
아니, 그러니까 뭐, 그래, 오래 있을 필요는 없고, 요 다음 배 타면 되지 뭐.
그러니까. 아, 우리 20분만 있다 오면 되겠다.
저기 올라갈 거야. 그래, 20분만 있으면 되겠다.
20분만. 한번 돌고 안 그러면 바로 가게.
자, 한번 설명해봐요. 요 고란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봐.
<laughs> 고란사 뭐 교과서에 나오는 거지 뭐.
그 타종 한번 해야 되는데 가서.
아유.
물이 상당히 깊네, 여기가. 응? 이 뭐 좀 댐을 좀 막았네.
그러니까 이게
옛날에 이 물이 깊지가 않았던 것 같은데.
아니지. 그러니까 이게 거기하고 있잖아요. 그 무슨 산성이야, 그 공주에.
공주에
그 금산산성?
아,
공산산성.
공산.
공산성. 아, 공산성 거기는 물이 얕거든요. 그러니까 방어가 하기 어려운 거야. 이쪽으로 물 쪽으로 와고 쳐들어오면 사면을 다 막아야 되니까.
여기는 물이 지금 줄었다고 봐야지. 물이 더 옛날에는 더 많았을 것 같아.
여기는 이제 배 없으면 못 오겠는데, 배 없으면.
아, 쪼개서 줘야지. 한 칸에 주지 말고 조금 조금 쪼개서 쪼개서.
쪼개서.
아, 쪼개서 줘야지. 한 칸에 주지 말고 조금 조금 쪼개서 쪼개서.
근데 어디냐, 크로아티아, 그 다음에 헝가리, 불가리아 세 개 했는 거 찍은 거 혼자 돌아다니면서 찍은 게 있는데 그거를 나는 유튜브를 못 만드니까 그걸 찍고 있는데 내인데 어떤 놈이 전화가 와서 보니까 청주에서 여행 사는 사람인데 내가 이제 공무원 연수 전문을 해가지고 이름이 좀 나 있잖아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내인데 카톡이 온 거야. 아, 이거 내가 청주에서 정부 청주시청하고 그거를 하려고 그러는데 모르는 게 많다. 좀 어디 도와줄 수 있느냐. 아이, 그래 좋다. 내가 도와줄 테니까 내 이거 유튜브 찍는 거 이거 좀 도와달라 하니까 가보니까 청주 갔잖아. 갔더니 암실까지 다 있어. 아, 그리고 이외 음향 내려왔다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도 딱 있더라고. 그놈한테 몇 방울 좀 해가지고 했는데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 나는 그냥.